틀린 거 쌤이 체크할게. 나로가 틀린 게 2번, 4번.
아니, 틀렸을 것 같아.
아니, 나로 7개 틀렸어. 7개. 별로 안 틀렸어.
음.
9번, 13번, 17, 18, 19.
이게 너무 많아. 9번 10.
얘들아, 너네도 틀린 거 불러봐.
저 1번, 4번.
1 1 2
아니네.
또
16. 아, 이러면 안 되는데.
16, 또
11,
11,
14, 12, 16. 아.
14, 12.
17, 19.
됐어? 20? 17, 19, 20? 서영아?
아니요.
그러면
17, 17하고 19요.
끝이야 이제?
네, 저 5개 틀렸어요.
선생님, 이것도 써야 돼요. 막 3분의 1 더하기 14분의 5?
자, 이거를 재영이는 여기 11번부터 8개 써오는 걸로 합시다.
제 맘이야.
알았죠?
네.
이렇게.
11번
자, 해볼게요.
아, 또 안 더했어.
자, 이거 해볼게. 1번. 통분 해야겠죠? 통분? 자, 통분은 지금 여기 두 개가 그거 뭐야, 1로밖에 안 나눠지잖아요. 그러면 둘이 곱한 걸로 통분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14 곱하고 14 곱하니까 여긴 14. 여기는 3 곱하기 14 해주면 여기는 3을 곱해야겠지? 그럼 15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자, 얘 둘이 곱하면 얼마죠? 암산 좀 해봐.
42.
42랑 14랑 15 더하면 29겠죠. 요렇게 쓰면은 답.
어우, 짜증나. 39라고 좀.
자, 요거 식도 적어 와야 돼, 얘들아.
나 4분의 3으로 적었는데.
식도 적어 오세요. 넘어갑니다.
잠시만.
자, 어차피 이거 영상 있으니까 영상 보고 적어. 자, 요거는 너 합을 안 했어? 서영아?
35분 24하고 30분에 11 했어요.
요렇게까지 하고 나로도 더하질 않았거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더해주면 되겠죠.
아예 억울해라.
14. 됐죠? 요거 더하기만 하면 돼.
세 개 틀린 거였어.
자, 그럼 4번 해볼게. 4번 볼게. 자, 여기 통분 해보자. 통분. 40분의. 자, 요렇게 곱하면 얼마죠? 32. 자, 요렇게 하면 15.
15.
더하면은 40분의 47인가요?
네.
자, 거기서 40을 한번 빼주면 1과 40분의 7. 이렇게 써주시고 둘이 더해봐. 그럼 끝에 더하면 5죠. 1 올라가고 4랑 4 더하면 8. 6이랑 4 더하면 이렇게 되겠네. 그치? 자, 얘랑 얘랑 뭐가 더 클지 잘 모르겠지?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소수로 바꿔줄 거야. 40에다 몇을 곱해야 소수가 될까?
25.
25로 곱해야겠죠. 이해돼요? 자, 그럼 1000분의 1000분의 곱해보세요. 25 곱하기 7. 자, 35고 27에 14니까 174겠죠. 이해되나요? 자, 그럼 이거 둘이 더, 이걸 소수로 바꾸면 얼마야? 1.174 이렇게 쓰면 되겠네. 자, 그럼 뭐가 더 큰 것 같아? 얘랑 얘랑.
왼쪽 거.
왼쪽이 더 크죠? 그래서 이렇게 식 다 적어 오시고 문제도 쓰시고 이렇게 해보세요. 알겠죠?
네.
자, 그래서 꼼꼼히 숙제 해와야 돼. 자, 9번 봅시다. 자, 우리가 색 테이프가 이렇게 있는데 이걸 두 도막으로 이렇게 잘랐댔죠. 그쵸? 그랬더니 한 도막은 14분의 9고 한 도막은 28분의 17이래요. 그쵸? 자, 이거를 자르기 전에니까 이 두 개를 더해주면 되지 않을까? 이 전체 길이 구해야 되니까. 그쵸? 자, 통분 몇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28.
18. 자, 28분의 여기다 2를 곱해야겠지. 18, 얘는 그대로 17 더해주면은 28분의 얼마예요? 35죠. 약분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약분 될 것 같아요.
돼요.
돼. 몇으로 돼?
7.
7로 하면 4분의 5. 자, 그럼 얘는 1과 4분의 1. 여기까지 쓰면 되겠죠.
선생님 이따가 그 오답노트 프린 종이 좀
알았어. 됐나요, 여러분? 자, 이것도 해볼게요. 자, 배추랑 무의 무게는 모두 몇 킬로네요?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는 건가? 그치, 얘들아? 통분 몇으로 할까? 재영이가 해봐, 재영이가.
20.
20. 자, 얘는 20분의 몇일까? 얘는, 배추는.
15.
그렇지. 얘는 20분의
8.
8 더하면은 20분의 3이랑 2 더하면 5고, 얘 15랑 8 더하면 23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20을 빼주면은 1 올라가면 6과 20분의 3 이렇게 되겠네요. 됐어요? 자, 그래서 걔가 답이 어딨냐? 여기 있다. 됐죠? 자, 넘어갑니다. 11번. 자, 둘 더 해보자, 얘들아. 서영이가 해보자. 통분 몇으로 할까, 서영아?
36.
36. 자, 이렇게 더하면 곱하면 16. 요렇게 하면 9, 3, 27. 그리고 요 앞에 끼리 더하면은 9. 그러면은 36분의 둘이 더하면 43. 자, 여기서 36을 한번 빼주면은 10과 36분의 여기 36 빼면 7. 자, 통분을 얘랑 얘랑 비교할 건데 얘에다가 12를 곱하면 얘가 되죠? 또 12씩 곱하면은 36분의 12 곱하면 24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지금 얘랑 얘를 비교하면 얘가 더 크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네? 돼요? 자, 이렇게. 자, 이것도 할게요. 자, 우리가 요런 거 좀 어려워할 수 있는데 쉬운 숫자로 바꿔봐. 네모에서 3 빼서 5 되는 거 우리 어떻게 생각했어?
마치 몇 층인지 모르는 데서 3층 내려오니까 5층에 도착했다 이렇게 생각했죠. 다시 올라가려면 3을 더해야겠죠. 그쵸? 그래서 얘를 풀 때는 3 빼서 5가 됐으면 거꾸로 3을 더해서 얘가 8이다 이렇게 하기로 했죠. 이해돼, 재영아?
네.
그래서 얘에서 얘를 더해야 돼. 자, 통분은 몇으로 하는 게 좋을까? 이거 두 개 7로 나눠질 것 같은데. 자, 곱하면 21, 21 곱하기 4는 84겠네요. 그래서 30 곱하면은 84분의 3 곱하면 45. 얘는 84분의 40 곱하면은 여기 4 곱하면 52겠죠? 52 이렇게. 자, 이렇게 더할게요. 그러면 5랑 1 더하면 6과 84분의 97이죠. 됐어요? 자, 여기서 84를 빼면서 7과 84분의 13이 답이 되겠네. 약분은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나요? 됐어요? 자, 넘어간다. 자, 제일 컸으면 좋겠대. 근데 여기서 뭐가 제일 클까? 뭐가 커요?
10분의 3?
아니지, 아니지. 앞에 있는 게 얘가 제일 큰 게 제일 큰 수죠. 그쵸? 그래서 큰 것끼리 더하는 게 더 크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더하면 돼요. 자, 이렇게. 자, 통분 해볼 건데 몇으로 통분하면 좋을까?
20.
20으로 하면 20 곱하면 6. 자, 50 곱하면 5. 더해주면 7과 20분의 11. 얘가 답이 되겠죠? 이해되는 거죠? 자, 넘어갑니다. 14. 자, 얘랑 아람이랑 같이 올라갔대, 체중계에. 그럼 더해주면 되겠죠? 자, 이거 두 개 더할 건데 얘는 10분의 7이죠. 통분 몇으로 할래, 얘들아?
10.
10으로 하면 얘는 10분의 6, 20 곱하니까. 자, 더해주면 얘랑 얘 더하면 65와 10분의 13이겠죠? 그래서 여기서 10을 하나 빼면서 올려주면 66과 10분의 3 답. 되죠? 돼요? 이렇게 넘어간다.
저 선생님, 근데 제가 숙제 다 했는데 안 가지고 왔어요. 숙제 다 했는데.
그니까.
목요일 날까지 했어요.
그래서 뭔가 너가 쌤 말은 이거지. 너가 3개 틀렸을지 4개 틀렸을지 모르겠지만 안 가져왔으니까 추가 숙제로 제일 많이 틀린 사람이랑 똑같이 오답노트를 하면 좋겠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 재영이는 11번부터
그래도 오히려 이득인 게 너가 또 15개 틀렸으면 8개만 또 하면 되는 거니까 또 어떻게 보면 또
선생님 있잖아요. 그러면 11번부터 재영이는 20번까지 8개만 풀면 돼요.
여기 체크된 거 쌤이 아까 11, 12, 13, 14, 16. 왜, 뭐야, 하나 왜 뭘 더했지?
12번은 틀린 사람 없잖아.
뭐 그러네. 이렇게 11, 14, 13, 16.
11번 다 틀렸는데?
그래? 아, 이렇게 하면 딱 8개네. 여기 5개, 여기 3개. 알겠죠? 이렇게 해보세요. 자, 이것도 해볼게. 자, 만들 수 있는 대분수 중에서 가장 큰 대분수랑 작은 대분수의 합을 구하래요. 자, 얘들아, 숫자가 크려면은 앞에 대분수의 요 자연수 부분이 커야겠죠. 그럼 제일 큰 수인 7이 들어간 게 제일 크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진분수가 돼야 되니까 4분의 3이 돼야겠네요. 7과 4분의 3. 자, 그 다음에 얘가 그 다음 큰 거, 가장 작은 거는 자연수 부분에 3이 들어간 게 좋겠죠. 3이 들어가면은 남은 숫자를 가지고 진분수 만들려면 7분의 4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해되죠?
네.
자, 통분할게요. 70 곱하면서 28분의 7, 7, 21. 자, 여기 28분의 4, 4, 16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10과 28분의 더하면 얼마예요? 37. 여기서 28을 빼주면은 11과 28분의 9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이해됐네? 자, 넘어갈게요. 재용이랑 신영이. 자, 재용이와 신영이는 각자 가지고 있는 수카드를 한 번씩 모두 사용해서 가장 작은 대분수를 만들려고 한대요. 가장 작은 대분수의 차를 구하래. 얘들아, 제일 조그만 거 구해야 되니까 제일 작은 수가 자연수 부분 들어가는 거야. 3과 8분의 5. 자, 얘는 2와 7분의 4죠? 이거 두 개를 빼야겠지? 문제에서 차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자, 해볼게. 통분 몇으로 할까?
56.
56분의 70 곱해봐. 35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80 곱해봐. 32 이렇게 되겠죠? 자, 빼면 얼마예요? 51과 56분의 아니지.
1. 아, 3.
3 이렇게 쓰면 답이겠네. 되죠? 이해돼? 넘어간다 얘들아. 자, 이번에는 두 사람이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대분수의 차이를 구하래요. 얘로 만들 수 있는 건 뭐가 제일 클까?
6과 5분의 1?
이렇게. 자, 얘는요.
7과 4분의 3.
자, 이거 혹시 뺄 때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랑 재영이라고 해보자. 선생님 키가 180이거든요? 181이거든? 재영 키가 몇 점 될까?
145.
140.
5?
네.
우리 재영이랑 쌤의 키 차이가 얼마예요? 36 정도 되죠, 그쵸? 근데 선생님과 재영이의 차이를 구해라 하나, 재영이와 선생님의 키 차이를 하라고 하나, 어차피 똑같겠죠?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 앞에 순서는 상관없어. 이 둘의 차이를 구하려면 이렇게 되면 얘랑 얘랑 빼야 되나? 뭐야, 안 빼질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7과 4분의 3에서 6과 5분의 1 빼보자. 자, 통분해보자. 20분의 50 곱하면 15. 자, 20분의 40 곱하면 4.
4.
자, 빼주면은 7에서 6 빼면 1, 15에서 4 빼면 11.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나요? 자, 답은 2번이다. 됐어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잘 적어오시고요. 19번? 20번 틀린 사람은 없나?
20번은 쉬웠어요.
오. 자, 해볼게. 가장 큰 수 구할 때, 이거 쌤이 좀 가장 큰 수 구할 때 했던 거 있었는데 기억나? 요 중에 뭐가 제일 큰지 할 때? 쌤이 요거 분모의 절반이 4.5죠.
절반.
얘는 절반보다 크죠? 얘는 절반보다 작고 절반보다 작고 절반보다 작죠. 이해돼요? 그래서 이게 가장 큰 수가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돼요? 안 돼? 자, 봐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 9분의 5라는 걸 표현을 할 때 이만큼이 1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 그치? 근데 이거를 만약에 9등분을 했다고 쳐. 이게 9등분 했다고 치세요. 그쵸? 그럼 얘가 9분의 5잖아. 9분의 5인데 만약에 이걸 물통이라고 치면 얘가 절반보다 많이 들어있는지가 궁금한 거야. 그래서 이 9라는 거를 반을 나눠보면 4.5잖아요. 그쵸? 이해돼? 그러면 얘가 5개라는 건 4.5가 딱 중간인데 절반보다 많다는 거죠. 이해되죠? 근데 얘는 딱 봐도 절반보다 얘 절반이 2인데 2보다 작고 절반이 3인데 3보다 작으니까 얘는 절반이 안 된다는 거지. 차 있는 물의 양이 얘도 7.5니까 절반이 안 됐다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제일 큰 거는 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제일 작은지만 결정하면 되는데 이렇게 분자가 똑같을 때는 이거 1을 4등분한 게 커, 6등분한 게 커?
4등.
4등분한 게 크겠죠? 이해되죠? 제일 작은 거 이해 안 돼 이거? 봐봐, 1이 이렇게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피자 한 판이 있어. 한 판을 4명이서 나눠 먹는 게 많이 먹어? 6명이서 나눠 먹는 게 많이 먹어?
4명.
4명이지. 그러니까 이게 크기로 나타내면은 이게 더 큰 거예요. 요 크기랑 요 크기랑 얘가 더 큰 거야. 가장 작은 거니까 6분의 1이 얘보다 더 작고 이렇게 두 개만 비교를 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비교 안 해도 된다는 거지. 가장 큰 거랑 가장 작은 거니까. 그래서 얘는 통분을 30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30분의 8, 30분의 5, 얘가 더 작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큰 것과 가장 작은 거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9분의 5랑 6분의 1을 더하는 거지. 그럼 이 통분하면 18분의 10이랑 18분의 3이니까 더하면은 18분의 13이 된다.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쌤이 까먹기 전에